어리목에서 영실로 지금 계획을 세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 어리목 함박눈 어리목 가야 되는데 날에 아우 구름이 많이 끼고 내일은 비가 온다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한방 지원센터 들머리입니다. 지금 정말 지금 시각 너무 늦었다. 10시 45분. 지금 10시 45분. 몇 시에 내려올라나 모르겠네. 지금 시각 10시 45분. 와, 너무 늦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여기가 가을에 되게 단체 많아.
열렸다. 닫혔다 하늘이. 오늘 날씨가 그러네요. 야, 우리 목을 몇 번째 오냐.
영실.
꽤 올라가야 돼 여기.
그래서 영실로 내려간다는 거지. 저기는 못 가는 거야. 동네코는 조금 위에서.
와, 지금 100m 올라왔어. 1100m. 지금 1100m 밖에 못 올라왔네. 와, 이거 큰일이네. 이 시간 이제 1100m 밖에 못 올라왔으면 저녁이 되겠는데 이거.
여기서부터 400km.
아, 빨강 회? 응. 사제 비동산.
10분만 가면 되네. 사제비 동산 0.8km 800m. 만세동산 0.8km. 만세동산까지는 가야 되는데, 하여튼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그 옛날에 우리
해발 1300, 가까이 100에서 200m 왔네. 200m.
뭐하고 많이 가르쳐.
아, 올라올 때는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하늘이 안 열릴 줄 알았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우리 보자기상이도 그랬어. 우리
오늘은 어디까지 가야 할지. 사제비 동산이에요, 이제. 아, 사제비 동산의 억새 동산입니다. 억새. 아, 억새 활짝 폈습니다. 아, 예쁘다.
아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개차갖고 온 건데 그러면 엄마 아빠 가 있을 때 대체 와서 좀 시켜주세요 그러는데 엄마가 성당 갔다 오니까 얘가 나갈라 그러는 거야.
에이, 그게 틀렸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들어와가지고 야 내가 성당 거기 나갔다 오니까 그냥 갈라고 그러더라 이러는 거야.
파란 하늘이 아주, 와, 하늘이 활짝 열렸네.
성당 오는 시간 뻔히 알텐데 성당인지 어딘지 아무튼
그러니까 다시 들어와가지고 이거 얘기해주고.
만세동산 1500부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윗세 눈으로, 붉은 오름, 백록담. 아, 예쁘다.
네. 만세동산에서 한번 주위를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와, 구름 봐라. 와, 멋지다. 네. 만세동산 전망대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아, 이제 윗세오름 대피소로 가보겠습니다. 아, 만세동산에서 와 바라보는 view입니다. 아, 예쁘다. 네, 만세동산 전망대. 와, 윗세오름 대피소. 아유, 많이 변했네요. 와, 이렇게 변했네. 이거 몇 년 만에 온 거냐, 여기. 와. 야, 이렇게 변했구나. 저기 넘어가면 돈내코고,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영실이고.
저기서 찍고 이리로 갔지?
아, 뭐야, 통제해버렸네? 돈내코 구간 통제네? 여기 막아놨잖아요.
오늘.
예.
시간. 시간 1시. 1시 19분이잖아.
아, 그렇게 못 가게 막아놓은 거지. 예, 지금 1시 반 영실로 내려갑니다. 윗세오름 대피소에서 영실로, 영실 입구 3.7km 최대한 빨리 내려가 보겠습니다. 방아오름도 보이고 화구벽 백록담 장구목오름. 아,
장구목 오름.
네. 와, 이거 멋지네. 여기 예쁜데. 와,
뭐가 예쁜데. 윗세오름 전망대.
윗세오름 전망대. 우리 저기 올라온 데 아니야.
저기 마을이 다 보여.
예.
여기 봐, 수연이.
밑에서 오면서 안 보였는데.
이야.
오, 여기가 전망대 같다.
예, 그렇게 해드릴게요. 어느 배경으로 해드릴까요?
그러니까.
구름하고 이쪽을 좀 두 컷으로 넣어드릴게요. 세울까요? 아니면?
아,
잠깐만요. 이거 멋있겠네. 잠깐만.
윗세오름 전망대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여기가. 아, 예쁘다.
벌레만 없었다면. 하나,
윗세오름 전망대에서 멋진 풍경을 감상하고 영실로 하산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구상나무숲 멋지다. 아, 이름이 생각이 나. 와, 멋지네. 이제 내려가야지. 구상나무 숲도 지나고. 아, 병풍바위하고 저 앞에 영실 탐방로가 있습니다. 저 앞에. 네, 한 시간 반이면 내려갈 것 같아요. 네, 여기 전망대. 아, 이쪽은 그거 아니 다리야.
영실 기암과 오백나한입니다. 여기가. 막 걸어 내려와서 여기까지 왔어요. 다시 한번 또 내려가 봅시다. 병풍바위가 보이고 이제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숲길만 지나면은 영실 탐방로 센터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세상에
와, 영실 탐방로 다
아주 딱이야. 있어 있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일단 크잖아, 언니. 모두게.
내려왔네요. 일찍 왔네요. 1시 반에서
3시 11분이네.
윗세오름 대피소에서 출발했는데 여기 영실 탐방로까지 몇 시간 걸렸을까요?
불렀을 수도 있지.
예, 지금 3시 15분, 13분 됐네요. 3시 13분. 시간 반 조금 넘어요. 시간 반 조금 넘어. 아.